갈 길 멀어. 신경 쓰지 마. 더 가야 돼. 더 가야 돼. 더 올라가야 돼. 자, 한미약품도 좋죠, 여러분들. 자, 추천 여기서 들어갔죠? 자, 팔고 싶은 사람 팔고 알아서 해요. 5% 수익 이상 나면은 여러분들 알아서들 정리해요. 자, 성공시켰어요, 한미약품도. 자, 창해에탄올도 성공시키시오. 자, 알아서들 하세요. 자, 두 종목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는 5%에서 10% 나오면 그냥 정리하세요. 알았죠? 유튜브는 목표가가 항상 거기에요. 딴 방은 내가 알기로는 3%만 돼도 다 알아서 매도시키더만. 그냥 3%만 돼도 매도더만. 응? 나는 그래도 5% 10%잖아. 안 그래요? 자, 창해 좋지? 잘 가지? 자, 삐까번쩍님 축하드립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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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창해야, 한미야, 둘이 날라라, 니네 둘이. 창해에탄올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창해 20% 브레이크. 홀딩. 창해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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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너까지 3개 오늘 날라가, 이씨. 바지 들어 올린다. 자, 골드방 3개 3개 날라가자, 이씨. 자, 축하, 축하. 자, 20% 먹었죠? 어? 팔고 싶으면 팔고 알아서 해. 나는 5% 이상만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 돼. 그 다음에. 알았죠? 어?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묻지 말고 알아서들 해. 나는 따주는 종목만 놓줄 테니까 파는 거는 <laughs> 여러분들이 퍼센트는 알아서 정하시라고. 왜냐? 여기는 공짜잖아. 어? 그러니까 그거 양해해요. 알았죠? 응.